안녕하세요. 제주도 부동산의 모든 것 채널 제주로입니다. 오늘은 애월읍으로 랜선단지 투어를 떠나볼까 하는데요. 애월에 자리 잡은 204세대의 신축 대단지 애월 남해오네뜨입니다. 사실 남해오네뜨 랜선단지 투어는 이전에도 한번 다루었었는데요. 지속적으로 많은 문의가 있는 단지이고 실제로 많은 분들이 계약하신 곳이라 2025년 개정판으로 한번 다시 다루게 되었습니다. 그러면 꾸준한 인기의 비결이 무엇인지 오늘 제대로 알아보러 가보실까요? 우선 입지부터 살펴보시죠. 남해오네뜨는 애월읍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 제주를 잘 모르시더라도 애월이라는 이름은 한 번씩 들어보셨을 만큼 유명한 지역인데요. 아름다운 자연을 중심으로 관광지들이 이전부터 유명했던 곳이죠. 그러면 관광지로만 유명한 곳이냐? 그건 아닙니다. 실제로는 거주하기에도 참 좋은 지역이죠. 우선 제주 도심 왼쪽에 바로 붙어 있다 보니 제주 도심의 다양한 생활 인프라를 누리기에도 좋고 제주공항까지 가기에도 편리하고요. 그리고 애월읍 내에도 대규모 거주 지역들이 발달되어 있어 자체적인 인프라도 훌륭합니다. 그 대표적인 지역 중 하나인 하귀리가 오늘의 단지 바로 옆에 자리 잡고 있다는 것은 남해오네뜨를 한층 더 매력적인 단지로 만들어주는 요소 중 하나겠죠. 그리고 예전부터 애월을 유명하게 만들었던 아름다운 자연은 굳이 소개해드리지 않아도 될 수준이라고 생각되는데요. 오늘 찾아온 남해오네뜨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차를 타고 10분이면 곽지해수욕장, 한담해변 등에 갈 수 있다 보니 언제나 손쉽게 아름다운 바다를 접할 수 있습니다. 마음만 먹으면 언제든 쉽게 곽지해수욕장과 한담해변을 즐길 수 있다니 생각만 해도 설레지 않나요? 그렇다면 자녀들의 학교는 어떨까요? 애월읍 전체야 워낙 넓다 보니 쉬이 단정 지을 수 없지만 남해오네뜨가 자리 잡은 애월읍 수산리는 상대적으로 발달한 지역이다 보니 인근의 학교들도 잘 자리 잡고 있습니다. 차량 5분 거리 내에 초중고 모두 자리 잡고 있네요. 남해오네뜨의 경우에는 주변 교통도 굉장히 편리한 편인데요. 차량 3분 거리 내에 일주서로, 애조로, 중산간서로가 자리 잡고 있어서 제주 전역으로의 이동 또한 용이합니다. 이처럼 남해오네뜨는 훌륭한 입지를 자랑하는 곳인데요. 그러나 그것만으로 이처럼 많은 분들이 문의 주시는 것은 아닙니다. 한번 실제 단지를 보러 가보시죠.
오늘의 단지 남해오네뜨입니다. 2024년도에 입주가 시작된 신축으로 총 204세대가 자리 잡은 16개 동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언덕에 자리 잡고 있어서 동마다 높이 차이가 조금 있는데 총 2계단으로 나뉘어져 있다고 보셔도 무방할 것 같고요. ocean view와 한라산view를 최대한 확보할 수 있는 방향으로 동들을 배치했다 보니 동별로 방향이 조금씩 다르고 호실에 따라 제공되는 view가 다른 재미도 있습니다. 호실에 따라 안방에서 시원한 ocean view가 보이기도 주방 옆 테라스가 ocean view이기도 하고 ocean view 다락을 갖고 있기도 합니다. 신축인 만큼 단지 내 시설들에도 신경을 썼는데요. 우선 주차는 총 240대까지 가능하다 보니 세대당 1.18대 정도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단지 내에는 어린이 놀이터와 입주민들이 휴식을 취할 수 있는 티하우스들도 물론 배치되어 있으며 헬스장, 에듀센터, 시니어센터까지 모두 구비되어 있죠. 애월에 자리 잡은 유일한 신축 대단지라서 이처럼 인기 있는 것일 수도 있겠지만 한 차례 정리를 해보니 실제로 거주하기 좋게 만들어진 것 또한 인기에 한몫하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 한번 단지를 천천히 둘러보시죠. 날이 좋네요. 남해오네뜨는 앞서 이야기 드렸다시피 언덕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 경사는 지금 내려가고 있는 정도로 가파르지는 않고요. 정문에는 신축 대단지답게 이처럼 문주가 자리 잡고 있네요. 한번 들어가 보시죠. 메인 출입구로 들어오면 이처럼 주차 공간과 함께 아랫단에 위치한 동들을 만나볼 수 있는데요. 공간이 널찍하죠? 그러면 우선 올라가 볼까요? 한 단 위 공간도 여유로운 느낌입니다. 동간 간격이 좁지 않아서 주차된 차들이 있음에도 여유 있네요. 좋은 날씨에 여유로운 공간이라 동 사이로 보이는 푸른 하늘이 한결 아름답네요. 남해오네뜨의 경우에는 최대 4층까지 있는데 그러다 보니 단지를 걸으며 아름다운 제주 하늘을 더욱 잘 즐길 수 있는 것 같습니다.
계단 위에 자리 잡은 동들 사이로 쭉 걸어오면 입주민들을 위한 티하우스와 작은 놀이터를 만나볼 수 있습니다. 지상 주차로 걱정하시는 분들도 있으신데요. 놀이터와 티하우스 앞은 바닥을 다르게 배치한 것이 눈에 띄더라고요. 운전자분들도 더 주의하실 수 있는 만큼 상대적으로 안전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러면 이제 다시 계단을 내려가 볼까요? 계단은 아까 정문 앞에도 있지만 단지 가운데에도 자리 잡고 있습니다. 언덕 위에 자리 잡고 있다 보니 시원한 view가 눈에 띕니다. 저 멀리 바다도 보이는데요. 각 호실에서는 더욱 잘 보이겠죠? 그리고 정면에 보이는 백이동 쪽이 아까 들어온 정면 입구로 이어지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네요. 아래층에는 커뮤니티 시설들도 자리 잡고 있는데요. 곧 운영할 예정이라고 하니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네요. 작은 놀이터와 벤치들도 보이네요. 아래층 끝까지 오시면 이처럼 단지 전경을 즐기실 수도 있습니다. 시원시원한 view가 아름답죠? 그러면 다시 올라가 보겠습니다. 각 동의 1층은 필로티 형태로 추가 주차 대수를 확보한 것도 눈에 띄는데요. 그만큼 여유 있게 주차하실 수 있을 것 같네요. 아까 지나왔던 공간이지만 또 새로운 느낌이네요. 위층에 있는 동중 아까 안 들렸던 곳이 있어서 한 번 더 가볼게요. 지루하실 수 있으니 이번엔 빠르게 가보시죠. 이 끝에서의 view는 아까 단지 입장과 함께 보셨던 공간이죠. 이렇게 오늘 남해오네뜨를 한 바퀴 돌아보았습니다. 오늘의 랜선단지 투어는 어떠셨나요? 자연이 아름다운 애월, 그리고 그중 동쪽에 자리 잡아 제주시의 인프라를 누리기에도 좋은 입지. 초중고 모두 자리 잡고 있어서 학군 걱정 없고 신축이라 깔끔한 단지 외관. 이러한 이유들로 남해오네뜨를 많이 찾으시고 선택하시는 것이 아닐까 싶습니다. 제주 도심에 비해 가격이 저렴하다는 것도 빼놓을 수 없는 장점이겠죠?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다면 언제든 연락 주시고 그 외에도 많은 매물 보유하고 있으니 편하게 상담 요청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감상해주셔서 감사하고 더욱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